발전 삼백구십일 번 보자. 사 차 함수가 극소, 극대를 모두 가져야 된대. 자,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사 차 함수는 반드시 극소값은 가져. 근데 극대값까지 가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미분한 에프프라임엑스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져야 돼. 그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이 알파, 베타, 감마가 되면 돼. 자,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는 미분의 x세제곱 a 더하기 일의 x제곱 빼기 a가 되지. 그럼 얘가 영이 되는 x값을 찾아야 되니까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하자. 자, 일 차항이 없기 때문에 영이다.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을 하면 요식이 x 더하기 일, x제곱 더하기 a 빼기 a 요렇게 인수분해가 돼. 자, 그러면 얘가 영이 되는 x값을 찾았을 때 마이너스 일이 하나가 나와. 근데 문제 조건을 보면 알파가 영보다 작다라고 했기 때문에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보면 돼. 자, 그러면 요 이 차 식에서 나온 영이 되는 x값이 베타하고 감마라고 봐야 되거든. 그래서 요 이 차식을 지엑스라고 놓을게. x제곱 더하기 어, 요거 에이엑스다. 에이엑스 빼기 a. 그러면 요 이 차식이 서로 다른 두 근이 영하고 삼 사이에 있어야 돼. 자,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x축과 만나는 요 두 점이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돼야 되는데 얘가 베타, 얘가 감마라면 베타하고 감마는 영하고 삼 사이가 돼야 돼. 그럼 영일 때 부호와 삼일 때 부호가 양수가 돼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지? 자, 그래서 첫 번째, 영에 대한 부호, 삼일 때 부호가 둘 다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걸 이용해서 정리하자. 자, 지영의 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a야. 이게 영보다 커야 돼. 그럼 a는 영보다 작아야 되고, 그 다음 삼의 값도 구하면 구 더하기 삼에이 빼기 a, 이것도 영보다 커야 돼. 그럼 이에이가 마이너스 구보다 크가, 크다가 나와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보다 크다가 나와. 그 다음 두 번째 조건, 영일 때 삼일 때가 양수가 나온다는 조건만으로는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축의 위치도 확인을 해줘야 돼. 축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로 구할 수 있지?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나오는데 이게 영하고 삼 사이에 있어야 돼. 그래서 a 범위를 구해주면 a는 마이너스 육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다가 나와. 그 다음 세 번째, 서로 다른 두 실근도 가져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을 써주자.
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요게 영보다 크다가 나와야 되거든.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주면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보다는 작고 영보다는 크다. 이렇게 나와. 자, 그래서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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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를 모두 만족하는 A 범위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수직선을 그려서 겹치는 범위를 찾자. 자, 첫 번째 조건을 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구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릴게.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이 마이너스 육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져. 그 다음 세 번째 조건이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했으니까 이렇게 돼야 되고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돼야 돼. 그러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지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사보다는 작다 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이야.